서양의 학문인 서학을 접하게 되는 이승훈, 정약용 형제들과 천진암 강학회를 주도하며 신학문과 천주학에 대한 선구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천주학 모임에서 하늘과 세상, 인간 본성에 관한 신앙적 문제와 유학에 대한 의문점과 선현들의 생각이 논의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이승훈은 천칠백팔십삼 년 말 동지사 서장관에 임명된 부친을 따라 북경으로 가게 됩니다. 북경에 머무르는 동안 북당에서 예수의 선교사들에게 필답으로 교리를 배운 이승훈은 이듬해인 천칠백팔십사 년에 그라몽 신부로부터 세례를 받아 한국 최초의 영세자가 됩니다. 영세 후 이승훈은 천주교 교리서적, 십자고상, 상본 등을 갖고 귀국해 이벽, 정약전 정약용 형제, 권일신 등에게 세례를 베풀고 다시 이벽으로 하여금 최창현, 최인길 등에게 세례를 베풀게 하였습니다. 천칠백팔십오 년에는 서울 명례방 김범우의 집에서 종교 집회를 갖는 등 신자 공동체를 형성시켜 마침내 한국 천주교회를 창설하는 반석이 됩니다. 박해시대 내내 천주교인들이 체포되어 신문을 받을 때마다 천주교의 시조인 이승훈은 원죄로서 거론되었습니다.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가 일어나자 이승훈은 체포되었고 결국 하느님을 위해서 또 자신이 전한 신앙 때문에 하나뿐인 목숨을 바쳐 서소문 밖에서 참수당하게 됩니다.
참 예수님, 이승훈 베드로 성지를 맡고 있는 정광욱 마르코 신부입니다. 이승훈 베드로의 진묘가 있는 인천 남동구 장수동에 이승훈 베드로 성지가 문을 열었습니다. 이승훈 베드로 성지는 우리 신앙의 뿌리를 찾는 성지입니다. 선교사 도움 없이 자발적으로 시작한 우리 한국 천주교회, 그 위대한 시작점의 뿌리가 바로 이승훈 베드로입니다. 성지 입구에 있는 이승훈 베드로 역사공원에 들어서면 사 단으로 된 피에타 연못이 있습니다. 사 대에 걸쳐 여덟 명의 순교자를 낸 이승훈 베드로의 순교자 집안 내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승훈 베드로 성지는 또한 이승훈의 순교 신앙을 기리는 곳입니다. 연못 옆에는 아름다운 정원이 있고 그 뒤로는 잔디광장이 있습니다. 광장 너머로 원형 모양의 이승훈 베드로 성지 기념관이 있습니다. 기념관 일 층에는 순례자들이 미사를 봉헌할 수 있는 경당을 비롯해 성체조배실, 기획전시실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념관 중앙에는 야외 무대가 마련되어 있어 야외 미사나 각종 공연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기념관 이 층에는 상설 전시실과 영상 전시실이 있고 로비와 옥외는 특별 및 야외 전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념관 이 층에서 야외로 이어지는 데크길을 걸으면 십자가의 길이 나옵니다. 숲길을 걸으며 깊은 산에 온 것 같은 분위기 속에서 기도와 묵상을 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 끝에는 인천시 기념물 제육십삼 호인 이승훈 베드로의 묘와 순교자인 아들 이신규 마티아 그리고 이택규의 묘가 있습니다. 이승훈 베드로는 신유박해 때 참수 순교하여 이곳에 묻혔습니다. 하느님의 종 이승훈 베드로의 순교 신앙은 후손들을 거쳐 백여 년 동안 만 명이 넘는 순교자들을 내게 하였으며 오늘날 우리에게 이어져 한국 천주교회를 꽃피우게 하였습니다. 한국 천주교의 위대한 정신과 가치를 이어가는 살아있는 역사문화 공간인 이승훈 베드로 성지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월락제천 수상지진, 달은 비록 지더라도 하늘에 남아있듯이 물이 솟구치더라도 연못에서 다하는 것 같이 내 신앙은 결국 천주 안에서 다한다.